네, 안녕하세요. 바이쓰입니다. 오늘은 역량 강화 세 번째 시간이고요. 자격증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격증은 기본적으로 섹터를 좀 나눠서 따는 게 좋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회계팀, 재무팀에 입사할 것에 대비해서 뭐 어떤 일을 시킬지 모르니 회계, 세무, 재무를 고르게 공부했다라고 주장해 보는 거죠. 아직도 회계, 세무, 재무 감 안 잡히시면 첫 번째 편 보고 오셔야 되고요. 첫 번째 편이 너무 길다 싶으면 지난 편이라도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직전 편에서 말씀드렸는데 자격증은 학교에서 공부하시고 나서 아, 내가 이 과목 조금 아는구나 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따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오늘 자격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께서는 아, 내가 어떤 자격증을 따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시고 그 자격증과 내가 다음 학기에 들을 과목이 겹치면 무조건 자격증 따는 겁니다. 두 번, 세 번 공부하지 마시고 한 번 공부할 때 여러 번 복습하고 여러 번 예습해서 그걸 한 번에 두 군데 써먹는 거죠. 그러면 성적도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고요. 자격증도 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왜냐면 두 개가 다 걸려있기 때문에. 그런데 두 개가 심지어 과목이 겹쳐요. 그러면 공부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두 개 다 포기하지 않는 한 사람이면 공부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게 취업과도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어떤 두 가지 링크일 테니까요. 제가 딴 자격증이 총 4개인데 그 중에 첫 번째 딴 자격증이 펀투상 말씀드렸었죠. 펀투상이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시면 역량 강화 시리즈 첫 번째 스펙 designing 편에서 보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편에서는 나머지 세 가지 자격증에 대해서만 이야기할 건데요. 첫 번째는 재경관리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겁니다. 이 재경관리사라는 자격증은 회계에 딱 포커싱된 자격증입니다. 3일회계법인에서 이제 운영하는 자격증인데 이거에 밑에 뭐 회계관리 1급, 회계관리 2급 이런 거 있어요. 근데 그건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따지 마세요. 그냥 공부하지 마시고 그냥 한 번에 재경관리사를 공부하시면 됩니다. 문제은행식으로 나오긴 하는데 얘가 어차피 70점만 넘으면 되고, 그래서 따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비전공자라면 2달 정도 공부해야 된다고 하던데 뭐 전공자라면 한 달 정도면 충분합니다. 회계 전공자들한테는 너무 그냥 쉬운 자격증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과목 자체가 재무회계, 관리회계, 세무회계 이렇게 세 가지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학교 공부하면서 딸 수 있는 자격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회계사 시험 보는 친구들은 회계사 시험에서 떨어진 경우에 한 달 정도 공부하면 저거 금방 땁니다. 사실 한 달 공부 안 하고 그냥 봐도 따요. 그렇지만 이제 회계사 시험을 본 상태가 아니라 여러분께서는 이제 취업을 막 준비하고 있는 그런 단계에서 보시면 전공자라면 한 달 정도, 비전공자라면 2달 정도 투자해서 따시면 금방 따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자격증은 바로 재무관리사입니다. 재무관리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던 재무관리사 시험은 CFO 협회에서 관리하던 거였는데 이 과목들 보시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돈을 잘 빌려올까? 아니면 주식을 잘 발행할까? 그리고 어떤 투자 결정을 할까? 파생상품을 살까 말까? 이 파생상품은 어떤 위험을 헤징해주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회계 전공자인 제가 회사에 들어가서 저는 다방면의 회계 업무, 재무 업무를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주장하려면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꼭 필요한 자격증이었어요. 왜냐면 제 전공 과목들이 대부분이 뭐 열몇 과목이 회계 포커싱이 돼 있고, 심지어 재무 과목들은 전공 필수로도 들어있지 않아요. 그냥 재무관리 한 과목 정도는 인정해주는 나머지는 다 전공 선택이기 때문에 저는 학교에서도 공부 열심히 했고 나와서도 공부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주장하고 싶어서 학교에서도 남들이 잘 듣지 않는 재무 과목을 따로 찾아 들었고요. 재무 관련 자격증도 땄습니다. 그래서 저는 회계팀에 가든 재무팀에 가든 재경부서에 가면 어떤 일이든 잘 해낼 수 있습니다 라고 스토리텔링을 시도한 거죠. 마지막 자격증은 바로 금융투자 분석사입니다. 이 금융투자 분석사라는 자격증은 애널리스트 자격증으로도 불려요. 왜냐하면 그 애널리스트가 되려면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뭐 몇 가지 이렇게 조건이 있어요. 이 중에 하나는 뭐 취득을 해야 너 애널리스트 활동할 수 있어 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금융투자 분석사라는 자격증입니다. 요거는 회계랑 재무 모든 분야의 공부가 필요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방점을 찍는 어떤 역할을 하는 자격증입니다. 이 금융투자 분석사라는 자격증을 보시면 이거 무슨 자격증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왜냐면 이 자격증을 공부하지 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니까. 근데 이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뭐 증권시장의 이해도 필요하고요, 외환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요, 심지어 금융투자업 전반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고, 금융투자업자들이 어떤 직무윤리와 법규를 지켜야 하는지, 자본시장법은 어떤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전반적으로 배우는 과목이에요. 그리고 쉽게 보면 재무관리사의 확장팩 같은 느낌도 있지만 그 안에 보면 정말 어려운 가설들 뭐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런데 반전으로 시험 자체 난이도가 그렇게 엄청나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시험이 왜 부담스럽냐면 양이 너무 많아요. 공부해야 될 양이 많기 때문에 이 시험은 전공자라고 하더라도 한 2달 정도 시간을 잡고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금융투자분석사에 대해서 뭐 이게 나이스하다, 이거 진짜 이게 정석이다 이런 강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강의든 하나 찾아 들으시고, 인터넷 강의 사이트는 되게 많으니까요. 찾아 들으시고 자기 혼자 어떤 정리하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막상 시험 보러 가시면 생각보다 난이도가 낮아서 합격은 여러분께서 상상하는 것보다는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자격증 외에도 뭐 제 친구들이 땄던 자격증 보면 뭐 IFRS 관리사, 뭐 재무위험관리사 이런 것도 있거든요. FRM이라고 하는데 그런 건 뭐 이제 국내 FRM도 있고 국제 FRM도 있는데, 국제 FRM은 좀 많이 어렵고요. 국내 FRM 같은 경우에는 좀 가성비 있게 한두 달 정도 공부하면 딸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근데 이제 IFRS 관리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학교 다니던 시기에 뭐 IFRS가 굉장히 이제 화두였기 때문에 그때는 좀 많이 인정을 받았는데 요새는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재경관리사나 재무관리사라는 자격증을 일단 기본으로 갖춘 상태에서 그 다음에 어떤 자격증을 시도한다면 뭐 금융투자분석사나 IFRS 관리사 이런 걸 따시면 좋지, IFRS 관리사만 갖고 있다고 하면 조금 뜬금없이 느껴질 수도 있어요. 이 외에 이제 CPA나 뭐 CTA, 저희가 세무사 CTA라고 하죠. 아니면은 뭐 CFA, 뭐 국제 FRM 이런 자격증들이 있고, 그렇지만 이제 그런 자격증들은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수험 기간도 오래 걸리고 저희가 이렇게 구성하고자 하는 어떤 가성비 자격증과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부분이 있죠. 근데 여러 자격증을 따고 마지막 단계에서 아, 나는 확실한 전문직, 확실한 전문가로서 인정받고 싶다 라고 할 때는 결국 그 길을 가게 되더라고요. 오늘 전반적으로 자격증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니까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면 회계 전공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1학년 1학기 마치고 1학년 2학기 마치고 2학년 1학기쯤 되면 자경관리사를 시험 볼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조그마한 배경 지식은 갖춰지게 됩니다. 보통 2학년 1학기에서 2학년 2학기 사이 이 정도의 자경관리사 그냥 따시면 되고요. 재무관리사 같은 경우에는 2학년 2학기까지 마치고 3학년으로 들어가면서 재무관리랑 뭐 파생상품론 또는 투자론 정도 들었는데 조금 더 재무 쪽으로 외연을 확장하고 싶다 이럴 때 재무섹터에서 고급 과목들을 들으면서 동시에 재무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시면 학교 공부에도 도움이 되고 자격증 취득에도 좀 더 쉬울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사실 금융투자분석사 같은 경우에는 졸업하시기 전에만 따도 시기적으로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한 4학년 1학기 마치고 시험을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자격증들을 딸 때 좀 어려웠던 점들은 뭐냐면 시험을 1년에 한 번 보는 애들도 있고요, 두 번 보는 애도 있고 뭐 네 번 보는 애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인터넷에 재무 자격증 이렇게 치면 나오는 어떤 홈페이지들이 있어요. 인터넷 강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거기에 1년 동안 어떤 시험들이 있는지, 뭐 시험의 응시 횟수 이런 거에 대해서 쫙 나오는 어떤 집계표 같은 게 있어요. 그거 보시면서 아, 몇 월에 시험이 있고 몇 월에 시험이 있으니까 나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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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시험을 봐야겠다라는 전체적인 1년 플랜을 세우셔야 돼요. 그래서 1년 동안 내 플랜 안에서 이미 지나가 버린 자격증들은 내가 딸 수 없으니까 그냥 일단 보내고, 현재 시점에서 취업 전까지 도대체 몇 개의 자격증을 어떻게 딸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잘 그림을 그리셔야 돼요. 지금 1학년, 2학년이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되게 좋죠. 사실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에 scheduling 해볼 어떤 여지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일단은 여러분이 어떤 자격증을 딸지를 선택을 하시고, 그 자격증들을 어떤 기간에 공부하고 어떤 기간에 응시하고 또 어떤 기간에 공부하고 그 다음에 어떤 기간에 응시하고 이거를 잘 scheduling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scheduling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나중에 이 자격증 따고 싶다 그랬는데 1년에 한 번 보는데 벌써 그게 지나갔어요. 이 자격증 없이 결국에 이력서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scheduling을 미리미리 잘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되게 중요한 스펙 중 하나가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전 시간인 스펙 designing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의 스펙을 designing하고, 그러면 이 스펙대로 디자인이 되려면 이 시험의 응시 시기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 시기를 잘 scheduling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오늘은 편집해서 거의 버릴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편집해서 얼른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무 경험, 또 조직 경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이력서나 또 면접에서 잘 썰을 풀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아니더라도 사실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드립니다. 시청하시면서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또 궁금하신 거나 아니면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소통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사실 시간이 많이 없어서 밤에 와서 영상 찍고 편집해서 급하게 올리고, 제가 그 다음날 할 일 하다가 또 짬 나면 여러분께서 이제 댓글 달아주신 거에 또 저도 답글 달아드리고 이러고 있거든요. 항상 소통하면서 여러분께서 필요하신 컨텐츠 좀 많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오늘도 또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또 하루 시작하시는 분들은 잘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